컴퓨터 새로 오면은 구제불능에서
탈 구제불능.
탈구제불능. 샥샥.
진짜 세다, 브루스. 시드니, 시드니 여기. 구석에 몰았어.
어머.
아, 나 왜 한 대도 못 맞추지?
집 가자.
맞아.
이제 번지 하겠지?
완전.
번지.
응. 응.
이글 안개.
어, 미친.
버려, 버려. 일 번 가, 일 번 가.
샬럿 오른쪽 갈래?
오바.
쟤는 왜 이렇게 타워를 잘 깨지? 어머! 나 꼈어.
나? 으, 되게 옷 좀 봐.
벨비어드예요.
완전 밤의 여왕.
없네.
그래. 아이고.
아유, 안녕하세요.
에이,
비행 떠야 돼요?
아니.
죽었어.
죽었다.
어, 나 딜 이 위야. 대박, 대박.
아, 뭐야.
어머!
뭐야?
응?
응?
아니, <laughs> 디아나가 일로 오길래 절로 갔는데 디아나도 가고 있길래.
어, 나, 나도, 나도 너가 여기 있길래.
무서운 아이야. 계속 가도 될 듯?
어머.
어! 개망했다.
아, 이게 맞네.
오바. 아, 시바랑 그거. 시바랑 시드니. 시드니 노티어.
루시 일 티.
왜 이렇게 성장을 못했지?
시드니 노티니까 우리 시드니부터 죽이고 시작하면 안 될까? 시드니 너무 힘들어.
아.
쟤 어차피 사거리도 짧아서. 안돼, 재련.
아,
사라졌어. 나 혼자야. 글쎄. <clears throat>
애들 트롯 먹나?
먹어.
아, 김치볶음밥 먹고 싶다.
나 지금 먹고 있는데.
멸치?
지금 개부럽다.
멸치?
김치볶음밥.
멸치라길래 개놀랬네.
멸치볶음밥도 맛있는데?
먹어본 적은 없어. 근데 집에 그거 있어. 그 인스턴트? 레토르트? 이거 뭐야?
좋아, 도망가자. <laughs> 시드니도 있다는 말에. 루시 있다, 여기.
이글, 시드니, 오른쪽.
집에 레토르트, 레토르트, 그거. 새우볶음밥이랑 낙지볶음밥 있어.
낙지볶음밥?
어, 야, 시바. 시바 컷.
디아나가 먹었어. 컷.
나이스. 왜 아무도 안 띄워줘요? <laughs>
저 스킬이 없었어요.
더블 킬.
나 띄워주고 싶었는데 <laughs> 스킬이 없었어.
당, 당연히 스킬 있겠지? 빙글빙글빙글빙글.
<laughs> 아니, 저거 눕힌 게, 눕힌 게 내 채찍이었어. <laughs> 눕힌 게 내 채찍이라 누군가 띄워주길 바랬어, 나도.
레그란.
시바요.
뭐?
이글.
일단 먹었고요. 컷.
아, 뭐야, 얘네.
왜 그람이요?
얘, 이, 렉 있지 않아?
오래 있어. 나 죽겠다.
컷.
나도 컷. 누가 체크하고 있어.
랄라라.
삭삭삭삭. 삭삭삭삭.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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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짜짜짜.
핵, 핵, 차차차. 핵, 차차차 하고 있어요. 핵, 차차차.
그게 뭐야?
핵, 차차차.
그게 뭐야? 그게 뭐야?
짜짜짜.
아, 잭, 잭 그거, 잭 더 리퍼.
아,
핵, 차차차.
아.
어머, 이거 뭐야?
뭐야, 얜? 시바 있는데? 어,
어, 브루스.
살려드립니다.
살려드린 게 아니라 죽여드린. 저 죽어요?
나도 죽었어.
어머.
어서 와라.
오, 샬럿 살았으면 됐어. 타워를 칠 수 있어.
음, 타워를 깔 수 있어.
정말 저 피로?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 타워 제레온 아니구나.
우리 이거, 이거.
헐.
체방 빠져서 그런가
아, 귀 아프다.
아, 아, 못 먹네.
저 이어폰 좀 바꿀게요.
아,
아, 귀 너무 아프다.
아, 또 쫓, 이 미친놈.
봐. 어.
뚜벅이가 감히 나한테 도전장을 내.
<laughs>
감히. 뚜벅이 주제에.
심지어 노티가.
물 수 있어?
일로 와봐.
싸운 게 한 방이면 죽을 놈.
아,
고장난 이어폰.
그니까.
이글도 렉 있어.
못 먹을 듯.
이거나 먹자, 우리. 시드니 없어.
나 이어폰 꼈다 뺀 동안 게임 소리가 사라졌어.
<laughs> 미친.
개화네.
예.
너무 호흡이 착착 맞았어.
아, 만개캔?
만개캔.
둘 다 컷.
뭐야.
그래. 짜릿해.
이래, 이래서 레퀴엠 맥시머는 버릴 수가.
저렇게까지, 저렇게까지 괴로워하는 걸 보면은 사퍼가 맞다.
아직도 노티네, 시드니.
그니까.
아,
티.
어머. 맞다.
저 한 번만요.
잠시만요, 칼.
뭐, 어이, 뭐야, 이게 왜 그래?
왜 그렇게 웃어? 왜 그렇게 웃는 거야, 대체?
웃을, 웃을 만한 일이 있었어요.
왜, 왜, 왜 그러는 거야, 왜?
아,
약간 나 전에 브루스 했을 때 <laughs> 여기서 떨어졌던 거 생각난다.
비슷비슷해. 비슷.
왜 웃지 말고 설명을 해, 설명을. <laughs>
아니, 이게, 시드니가, 야, 여기 와봐, 여기 와봐. 아니, 그거, 그거 갈 수 있어? 저거 가고, 이따 여유 남은 걸 설명하자. 나도 못 가나, 저거?
혼자 비해. 먹혔다.
어, 도망가자.
응, 이어폰을 한 번 더 뺐다 껴.
공지다.
아, 눈 아파. 어, 코일, 코일에 죽었어. <laughs> 그니까, 시드니가 여기 구석에 있었단 말이야? 그거를, <laughs> 진짜 근데, 개딸피셨어. 근데. 어머. 어.
건방지다.
아, 나 눈물 나.
어머!
아, 오빠. 아, 눈물 나.
레그람이요.
들려? 그래, 난 아무 소리도 안 들려.
아, 진짜? 우린 들려.
아, <clears throat> 아, 아니, 그, 진짜 개딸피셨네. 시드니를 구가,
야, 호자 지금 막 순간이동 하는 거 보이냐?
어머, 헐. 호자 방금 전에 여기, 여기 갔다가, 여기 순식간에 여기 갔다 왔는데?
응.
섬광의 오자.
근데 지금도 이상하잖아.
지금 멈췄어, 호자.
어. 누구렉이냐고, 이게.
시드니. 신고.
시즌이 있지도 않는데?
어?
아니, 이걸 맞, 뭐야, 맞다 말아.
마탕으로. 아, 배 아파. 전투야.
어쩔 수 없군. 나 혼자 브리핑을 할 수밖에.
미친. <laughs> 개웃기네. 들리면 고핑 켜.
왔네, 이걸.
너 T, 일 티가?
근데 저 이모 치명 브루스예요.
올라갑시다.
좋아요.
아, 맞아. 여기였어. 여기서, <laughs> 여기 시드니가 이렇게 있었는데, 여기서 코일을 여기서 싹 썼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시다가 죽었어.
압박할까?
압박, 압박.
아, 개웃겨.
우리 전지라서 호다 될지도 몰라.
아빠가 아빠. 애들 하얘. 무서워.
시바도 안 보여요.
만개. 나,
시바 여기 있어요. 그냥 앞에 봐요.
정답이요!
시바 컷. 들어가. 아이고, 바닥 기어다닌다.
어, 오빠. 어, 갈, 어, 끝났어. 어, <laughs> 별, 별 날라댕겨. 별난 옆에 별 날라댕겨.
하...
아, 배 아파.
고양이님.
나는 세화.
나 이어폰 더 할 거면 나 이어폰 한번 손보. 내 목소리 들리니?
손봐봐.
근데?
전 수치, 수치, 아, 맞았네.
와, 이어폰 좀 손볼게.